1135번 해봅니다. 관련 내용, 요 개념 자체, 요 유형 자체의 깊이를 조금 더 깊게 좀 파보자. 첫 번째가 뭐냐면은 직선이 두 개가 있어요. 직선 L1이라는 애와 L2가 있다고 치자. 첫 번째 이해할 거. L1과 만약에 L2가 평행하지 않다면, 평행하지 않아. 그럼 거리가 얼마일까, 얘들아? 두 직선 사이의 거리가 얼마일까?
0이요.
거리가 없는 거야. 0이야, 0.
음.
요거를 이해하고 있어야 돼. 한 직선을 그었어. 다른 직선을 그었어. 안 만나는데요? 아니죠. 직선이라는 거는 계속 가는 거란 말이야. 언젠가 만나게 돼 있어. 평행하지 않으면. 한마디로 평행하지 않다는 건 거리가 없다는 얘기야. 거리가 0입니다. 이해되겠죠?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어쩔 수밖에 없다는 거야. 두 개가 평행할 수밖에 없는 거야. 저 두 개가 평행하게 나온 게 우연이 아닌 거야. 저럴 수밖에 없는 거야. 이게 첫 번째. 되겠지? 평행한 상태에서는 그럼 어떻게 구하냐? 직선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은 뭐냐? 없다. 없다라는 것 자체를 인식하고 있어야 돼. 없어, 이런 거는. 고3 가서 미적분 가면 배우는 거야? 없어, 그냥. 그때 가도 없어. 알겠지? 그래서 이걸 뭘로 바꿔준다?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으로 바꿔줘야 되는 거야. 되겠지? 그러면은 직선과 직선 두 개가 있는데 둘 중에 하나를 점으로 잡으면 된다며. 그럼 뭐 하면 되겠어? 이거 중에 아무 점 하나를 가져오면 돼. 근데 왜 아무 점 하나를 가져와야 되는지까지 알아야 돼. 아무 점 0,0 가져와도 되잖아. 내 말 이해되죠? 왜 그렇게 되는지 보여줄게. 하나의 직선과 그것과 평행한 또 다른 직선이 하나 있다고 해볼게. 이렇게. 이것과 이거 사이의 거리를 구하고 싶잖아. 이거 구하고 싶잖아. 이거. 이거. 그지? 근데 여기 잡아도 어차피 똑같잖아. 여기 잡아도 똑같잖아. 여기 잡아도 똑같다고. 어딜 잡아도 똑같은 거야. 이해되겠죠? 그러면 가능한 가장 쉬운 점을 잡으면 되겠죠. 둘 중에 아무거나 잡아도 되니까 당연히 왼쪽에서 0,0 잡으면 되죠. 그럼 이 문제는 어떻게 풀면 돼? 0,0이라는 직선과 뒤에 있는 3x-4y 플러스 5는 0까지의 거리를 구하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였는데 그게 직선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돼버리는 거야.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